십이 대 김창룡 경찰청장님의 동행 취임식 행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는 개식, 국민의례, 모두 말씀, 경찰 가족에게 드리는 말씀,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휴대전화는 전원을 끄거나 무음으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잠시 후 경찰청장님께서 입장하시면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대변인실의 김성훈 경인데요. 오늘 그 행사는 모두 말씀까지 공개하시고 언론사분들은 와주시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될라고.
정보
<laughs>
잠시 후 경찰청장님께서 입장하시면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김창룡 경찰청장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현장 직원과 함께하는 국민 중심의 경찰 개혁을 추진해 나가는 동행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경찰청장님께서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국의 경찰 동료 여러분, 이렇게 만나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 안팎으로 어렵고 중요한 과제가 산적한 중차대한 시기에 경찰청장의 직무를 맡게 되어 무거운 사명감과 책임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바꾸면서 수많은 난제와 도전을 거뜬히 헤쳐온 대한민국 경찰의 저력을 의지해 매우 든든합니다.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한다면 오랜 염원인 가장 안전한 나라, 국민으로부터 존경과 사랑받는 경찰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부터 임기 하루하루를 천금같이 여기며 최선을 다해 헌신하겠다는 굳은 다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모두 말씀이셨습니다. 기자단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기자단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쉽지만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하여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협조 부탁드립니다.